안녕하세요. BUZA Biz 씨이오의 탄생 경영자 교실입니다. 기업의 완벽한 변화를 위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야 할 다섯 가지 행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잭 웰치가 제시한 것인데요. 거기에 저의 경험을 덧붙여서 만들어 봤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천구백구십 년대에 가장 훌륭한 씨이오로 꼽히는 사람이 바로 잭 웰치입니다. 잭 웰치의 경영 원칙은 그야말로 경영의 모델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잭 웰치의 경영 원칙을 낡은 것으로 여기는 사람도 많습니다. 스탠포드대의 페퍼 교수는 잭 웰치를 비난하면서 이렇게 말했죠. 잭 웰치가 인수합병을 통해서 회사를 키웠고 그가 떠난 후에 지이의 사업은 대부분 어려워졌다. 그리고 많은 인재가 지이를 떠났다며 잭 웰치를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한 잭 웰치의 다섯 가지 행동에 대해서는 귀를 기울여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잭 웰치는 지이를 이끌 때보다 그가 은퇴한 이후에 크고 작은 기업들을 코칭하면서 배운 것이 사십 년간 경영 일선에 있을 때 배운 것보다 더 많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내용은 잭 웰치가 작은 기업들을 코칭하면서 배운 경영의 원칙에 에, 해당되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러면 잭 웰치가, 어, 경영 일선을 떠난 이후에, 음, 크고 작은 기업들을 코칭하면서 배웠던 그 기업의 완벽한 변화를 위해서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야 할 다섯 가지 행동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조직원들을 완벽하게 파악하라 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은 인재가 전부인 시대입니다. 물론 잭 웰치도, 어, 인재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더할 나위 없이 많이 강조를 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너무 과감하게 구조조정을 하고, 어, 무능한 인재를, 어, 잘라내고 그러다가, 어, 비난을 많이 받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인재가 전부인 시대입니다. 전통적인 경영에서는 사람이 기업의 특성에 적응해야 했지만 창의와 개인의 개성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시대에는 조직원 개개인의 특성을 완벽하게 파악해서 조직원들의 개성과 특성을 극대화하는, 음, 그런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진 조직원에 대해서 넌 왜 그렇게 못해?
라고 말하지 말고 일단 채용했으면 그의 특징과 개성을 완벽하게 파악해서 그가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의 강점이 무엇인지, 성장하고 싶은 꿈은 무엇인지, 또 개인적인 성향에 맞는 직무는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됩니다. 유능한 인재를 뽑기가, 어, 대기업은 쉽지만 중소기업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작은 기업일수록, 유능한 인재를 채용하기 어려운 작은 기업일수록 이렇게, 어, 조직원들의 그 개성과 특성을 파악하고, 어, 거기에 맞는 직무를 준다든지 그 사람의 특성에 맞도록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둘째, 당신을 최고 의미 책임자로 생각하라. 네, 여기서 씨엠오에서 M은 마케팅이 아니라 meaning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 의미에 대한 내용은, 어, 현대 경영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조직원들은 자신이 하는 일에서 의미를 발견할 때 헌신할 수 있고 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또 어려운 일도 참아낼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어, 더 높은 월급과 근무 조건을 찾아 떠도는 나방 같은 존재가 될지도 모릅니다. 끊임없이 의미를 찾아내고 그것을 조직원과 공유하는 것. 이것이 경영자 또는 관리자에게 요구되는 굉장히 중요한 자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의미는 살아야 할 목적 같은 것입니다. 힘든 사람들에게 의미를 준다면 그 의미에 의해서 힘든 것을 견뎌낼 수 있겠죠. 실제로, 어, 자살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힘들어서 자살한다기보다는 의미를 찾지 못해서 자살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를 통해서 우리가 사회와 이웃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 그것이 어떤 가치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뭐 술자리에서 또는 식사 자리에서 또는 산책을 하면서 많이 대화하고 공유하는 것이, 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으로 기여하는 좋은 회사가 되는 것도 조직원들에게 의미를 부여하는, 어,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에 기업의 씨이오가, 어, 사회적으로 물의를 빚는다든지 기업이 사회적으로 어떤 악한 행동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조직원들은 그 안에서 일을 하면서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셋째, 업무에 방해되는 장애물을 제거하라.
어, 경영자나 관리자들은 성과만 놓고 조직원을 닥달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조직원 개개인은 어떤 업무에 장애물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령 작은 회사에서 디자인 작업을 해야 하는 어떤 직원이 있는데요. 어, 컴퓨터의 성능이 나빠서 업무의 효율이 전혀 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 잘못 설계된 어떤 업무 프로세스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부가가치가 낮게 상품이 설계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한 직원이 너무 다양한 직무를 혼재해서 실행해야 하기 때문에 성과를 못 내고 있을 수도 있고요. 상품의 가격 설정이나 서비스의 설계가 잘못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장애물을 제거하면 더 스피드하게 목표를 향해 갈 수 있습니다. 관리자나 경영자가 업무에 방해되는 장애물을 제거하고 찾아내기 위해서는 현장 중심의 경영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어, 그것이 힘들 때는 조직원들 자신이 스스로 자기 업무의 장애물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돌아보고 찾아내서 보고하게 하는 것. 그럼으로써 관리자나 경영자가 그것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는 것을, 어, 컨설팅 현장에서 많이 봤습니다. 네 번째, 관용 유전자를 마음껏 과시하라. 이 내용은 사실, 어, 굉장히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성격이 꼼꼼한 사람들한테는, 그런 경영자나 리더들에게는 참 실행하기가 쉽지 않은, 어, 그런, 어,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니엘 핑크는 인재들이 성과를 내는 가장 큰 비결 중 하나를, 하나로서 월급을 많이 주는 것이 아니라 자율성을 강화해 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밀한 관리보다는 자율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훨씬 더 그 근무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적절한 관용이 필요합니다. 문제 하나하나를 세밀하게 체크하면 자율성이 훼손될 수 있습니다. 마음껏 실수하게 하고 조금 더 기다려주는 그런 관용 유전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잭웰치는 이야기를 했는데, 어, 저도 그 점에 대해서는, 어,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사실 저도 오늘 낮에 회사에서, 어, 우리, 어, 동료 한 사람의 업무에 대해서 너무 꼼꼼하게 지시를 하면서 훈계 비슷한 걸 한 적이 있는데, 어, 이 내용을 말하면서 제가 반성이 좀 되네요. 다섯 번째, 일을 재미있게 할 수 있게 만들어라.
어, 먼 길을 무거운 짐을 지고 혼자 가게 되면 굉장히 힘들죠. 하지만 짐을 가볍게 하고 친구나 연인과 함께 하면, 어, 같은 길도 전혀 힘들지 않고 오히려 즐거운 여행처럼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학교나 직장에 갈 때는 아침에 눈뜨기가 싫지만 여행을 갈 때는 새벽부터 일어나서 부산하게 움직이는 게 사람 심리입니다. 어떻게 하면 일터가 재미있어질까? 이렇게 고민을 한다면, 어, 회사에 나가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먹고 살기 위해서 억지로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여행을 가는 것처럼 즐거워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관리자나 경영자가 유머러스해지는 것은 정말 최고의 경지인데요. 그래서, 어, 무서운 상사보다는 요즘은 유머러스하고 또, 어, 조직원의 역량을 키워주는 그런 리더가 되는 것이 기업의 성과를 높이는 중요한 비결 중에 하나인데 참 쉽지 않죠. 함께 노력해야 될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달에 한 번 금요일에 다섯 시에 퇴근을 시키는 그런 조직도 있죠. 또 어떤 프로젝트가 끝날 때 에, 월급 받고 일하는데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는 작은 선물을 준비한다면 그 프로젝트에 대한, 어, 만족도가 더 높아질 것 같습니다. 어버이날 조직원들의 부모님에게 작은 케이크 상품권, 뭐 이만 원짜리가 됐건 삼만 원짜리가 됐건 케이크 하나 사가지고 가세요라고 준다면 어떨까요? 어, 조직원들과 자주 식사를 함께 한다면 어떨까요? 또봉이 통닭의 최종성 대표는 한 번도 회사에 있을 때 혼자 식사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전체 조직원이 다 함께 식사를 하곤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어, 조직원들이 다 함께 가려면 그 식당 하나 통째로 빌려야 되는 수준이잖아요. 그래서, 어, 조금 일찍 그 식당에 가서 식사를 조직원들과 함께 하고, 어, 외근을 하고 들어갈 때는 항상 조직원들을 위해서 간식을 사들고 갔다고 합니다. 야, 이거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그 조직원들을 즐겁게 하는 그런 작은 행동이, 음, 조직원들의 창의력과, 어, 행복을 배가시키는 그런 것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분기별로 한번 문화행사의 날을 가진다든지 잘한 것에 대해서 자주자주 칭찬을 한다면 일을 재미있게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이 다섯 가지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저도 한번 노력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삼 개월이 지나면 회사에 생기가 돌지 않을까요? 생명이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약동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조직에 활기가 넘친다면 기업의 생명력이 살아나겠죠. 어, 생명력이 없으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생명이 약동해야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죠. 기업이 만일에 식물이거나 나무라고 한다면 즐거움을 주는 것, 이 다섯 가지를 잘 실천한다면 기업이라는 나무의 생명력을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이오의 탄생 경영자의 교실. 어, 기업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지금 당장 해야 될 다섯 가지 행동에 대해서 잭웰치가 했던 말을 중심으로 해서 어, 제가 컨설팅하면서 느꼈던 것, 또 경영하면서 느꼈던 것, 그리고 반성하면서 어, 이 내용을 여러분과 공유해 봤습니다. BUZA Biz에서는 창업 큐레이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인생에 한 번 창업은 필수입니다. 창업 근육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라요. 꾸준히 어, 키울 수 있는데요. 창업 큐레이터에 참여해서 창업 근육 키우면서 돈도 버는 어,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창업 안목 키우고 창업 코칭 받고 창업 준비 알차게 하고 돈도 벌고, 네, 창업 큐레이터란 소정의 창업 교육을 받은 후에 다양한 분야에서 창업 관련 활동을 하면서 창업을 배우게 되고요. 활동 내용에 따라서 아주 적게는 오천 원부터 많게는 백만 원, 뭐 그 이상도 될 것 같습니다. 소정의 활동비를 드립니다. 물론 이 활동비는 개인의 역량이나 하는 업무의 내용에 따라서 다르겠죠. 시장조사 및 자료조사, 사례조사 및 벤치마킹, 아이디어 incubating, 창업, 경영, 또 마케팅, 컨설팅에 참여할 수도 있고요. 강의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네, 씨이오의 탄생 창업 큐레이터 과정은 어, 트렌드, 사업성 분석, 콘텐츠 및 스토리 마케팅, 비즈니스 모델링, 전략 이런 다양한 것들을 배우게 되고요. 어, 초보, 초급 교육 과정은 교육시간 열 시간, 교육비 십만 원입니다. 참가 자격은 어, 이 큐레이터로 활동할 수 있는 참가 자격은 큐레이터 과정 이수자에 한하고요. 어, 제출 서류는 이력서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문의 바랍니다. 씨이오의 탄생 경영자 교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